그 나들목까지 한번 쭉 달려볼 수 있도록 하겠는데, 자, 저기 고삼 아이씨까지 이 킬로미터가 남았고요. 자, 다음 아이씨는 이제 용인도 아이씨라는 이정표가 나오는데 아무런 차도 지금 다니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 일요일이기 때문에 아직 개통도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아직 차가 한 대도 다니지 않는, 어, 이런 그 세종포천 고속도로를 기분 좋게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 어, 프로스트의 뭐 가지 않은 길이라는 우리 시가 있죠. 아무도 가지 않은 길, 저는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 편도가 하나, 둘, 셋, 삼 차선, 그러니까 왕복 육 차선. 자, 여기 시험 중이라고 하는 그런 이정표도 지금 보이고 있네요. 이 세종포천 고속도로는 서울과 충청남도, 경기도를 연결하는 중요한 도로로서 제이 경부고속도로라고도 불리는 내용이고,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안성 바우덕이 나들목에는 바우덕이 휴게소 또는 고삼호수 휴게소가 왼쪽에 나올 겁니다. 세종포천 고속도로에 안성 바우덕이 나들목에 바우덕이 휴게소가 들어갈 예정인데, 지금 우리는 안성맞춤 아이씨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어, 바우덕이 휴게소는 조금 있다가 이제 이, 삼 킬로미터만 가면 나옵니다. 세종포천 고속도로는 세종시와 포천시를 잇는 백삼 킬로미터 길이의 고속도로입니다. 어, 고삼 휴게소, 고삼대교가 있는 쪽으로 해서 서울로 가는 방향으로 아직 차가, 어, 다니지 않은 이 길을, 아무도 가지 않은 길, 이 길을 지금 저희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어, 바우덕이 휴게소, 고삼호수 휴게소가 이 다리 밑은, 어, 풍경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고삼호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측 삼 차선, 여기 왼쪽에 삼 차선에서 왕복 육 차선으로 지금 우리는 고삼대교의 사장교 모습을 하얗게 되어 있는 이러한 고삼대교의 멋진 모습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아직 아무도 이 길을 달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정확히 보셔야 될 것이, 자, 고삼대교의 네 개의 기둥 중에서 지금 두 번째 기둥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세종포천고속도로 안성 구간은 지역을 연